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서 선생님이 들려주는 독서 레시피 시간입니다. 저는 청주 대성초등학교 김현정 사서 선생님입니다. 그럼 선생님과 함께 책 여행을 떠나볼까요? 이번에 소개할 책은 된장찌개입니다. 이 책은 천미진 작가님이 쓰신 책입니다. 된장찌개를 끓이기 위해 다양한 재료들이 등장하는 재미있는 책인데요. 어떤 내용인지 잠깐 살펴볼까요? 찬바람이 몹시 불던 날 멸치 세 마리가 오들오들 떨며 숲길을 걷고 있었어. 아, 추워. 어디 따뜻한 곳에서 몸 좀 녹였으면. 그때 멸치들은 발견했어. 하얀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뜨끈뜨끈한 온천을 말이지. 멸치들은 곧장 온천으로 뛰어들었어. 감자들은 이웃 마을로 된장을 팔러 가고 있었어. 그중 감자 하나가 투덜거렸어. 어휴, 날씨가 뭐 이래. 된장도 꽁꽁 다 얼었겠구만. 과연 감자들은 온천을 만났을까요? 다음에는 어떤 재료가 등장할까요? 뒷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천미진 작가의 된장찌개를 읽어보세요. 그럼 지금부터 우리도 맛있는 된장찌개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필요한 준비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양파, 물, 된장, 버섯, 애호박, 고추, 파, 그리고 두부, 육수를 내줄 멸치와 다진 마늘이 필요합니다. 먼저 멸치로 육수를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비린맛을 없애줄 양파도 함께 넣어주세요. 그 후 잘라둔 애호박을 냄비 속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된장도 넣어주세요. 잊지 말고 마늘도 넣어주셔야 더 깊은 맛을 낼 수 있답니다. 된장찌개가 보글보글 잘 끓고 있죠. 어느 정도 끓었다면 버섯도 넣어주시고요. 선생님은 두부를 좋아해서 두부를 많이 넣었어요.
마지막으로 파와 청양고추를 넣어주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맛있는 식사 한 끼가 완성되었습니다. 요리할 때는 항상 어른들과 함께해야 하는 거 알죠? 친구들도 맛도 영양도 최고인 된장찌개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다음은 책과 관련된 활동입니다. 첫 번째 활동은 내가 만들고 싶은 된장찌개 그려보기입니다. 여러분은 된장찌개에 어떤 재료를 넣고 싶나요? 버섯? 두부? 어쩌면 달콤한 과자랑 어울릴지도 몰라요. 친구들이 먹고 싶은 대로 재료를 넣어 직접 그려봅시다. 두부?
두 번째 활동은 같이 된장찌개를 먹고 싶은 사람에게 초대하는 편지 쓰기입니다. 친구나 동생, 할머니, 할아버지 등 나에게 소중한 사람들이 마음을 담은 편지를 받으면 정말 행복할 것 같아요. 그럼 편지 쓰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우선 편지를 받는 사람을 적어주세요. 선생님은 친구에게 편지를 써볼게요. 그 다음 인사말을 적어주세요. 간단하게 인사를 적은 후에는 편지를 쓴 이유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우리는 친구를 초대하는 글이니까 초대하는 내용을 편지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인사말을 적고 편지를 쓴 사람의 이름을 적어주세요. 그리고 날짜를 쓰면 완성입니다. 친구들 모두 편지를 완성했나요? 멋지게 쓴 편지를 전해주면 받는 사람의 마음까지 따뜻해질 거예요. 세 번째 활동은 뒷이야기 꾸미기입니다. 앞서 소개한 멸치와 감자는 온천에 들어가서 어떻게 되었을까요? 보글보글 된장찌개가 되었을까요? 아니면 온천에서 나와서 다른 길을 갔을까요? 친구들이 생각한 대로 그림 또는 글로 표현해 봅시다. 혹시 된장찌개 외에도 더 많은 요리책들이 궁금하다면 화면에 나오는 책들을 한번 읽어보세요. 첫 번째 추천하는 책은 어린이 셰프 요리책입니다. 이 책은 여러분들도 쉽게 요리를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소개하고 있습니다. 건강한 채소 요리부터 간단한 디저트까지 다양한 요리들이 있으니 요리에 관심 있는 친구들은 이 책을 읽어보세요. 두 번째 추천 도서는 어린이 파티시에 요리책입니다. 이 책은 빵이나 쿠키를 만들기 위한 베이킹 책입니다. 선생님도 빵을 엄청 좋아하는데요. 이 책을 읽고 다음에는 맛있는 옥수수빵 만들기에 도전해봐야겠어요.
현재 코로나19 사태로 인해 학교에도 못 나오고 공공도서관도 문을 닫았는데 어디서 책을 빌려 읽을 수 있을까요? 바로 북드라이브 스루를 이용하면 되는데요. 현재 청주시립도서관에서 읽고 싶은 책을 신청하면 북드라이브 스루를 통해 책을 빌릴 수 있답니다. 북드라이브 스루란 직접 도서관에 들어가지 않고 차 안에서 책을 빌릴 수 있는 시스템이에요. 선생님도 읽고 싶은 책이 있어서 도서관을 방문했어요. 차를 타고 도서관으로 들어가면 천막이 하나 보이는데요. 이 천막 아래에서 사서분들이 책을 대출해주고 계십니다. 선생님도 꼼꼼하게 포장되어 있는 책을 건네받았어요. 책을 반납하고 싶다면 무인 반납기를 사용하면 된답니다. 이렇게 책을 빌리고 싶은 친구들은 북드라이브 스루를 이용하면 되고요. 집에서 재미있는 책 읽으면서 코로나19도 이겨내고 얼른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 드라이브 스루.